어떤 게임이건 업데이트가 되고 나면 어느 정도 버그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브롤스타즈는 그 버그가 좀 많고 게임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업데이트 후 새로 생긴 버그와 오랜 시간 동안 있었던 심각한 버그들을 알아보며 여러분이 실전에서 피해를 받지 않도록 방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는 구독, 좋아요 멘트를 할 때 운영진에게 알고리즘으로 닿아야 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진짜 닿아야 합니다. 좀 많이 심각해요. 우선 업데이트 후 생긴 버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버그는 나니 궁극기 버그입니다. 기존 나니 궁극기는 처음에는 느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가속이 붙는데 업데이트 후 나니 궁극기는 최저 속도로 움직입니다. 즉 가속이 사라졌다고 볼 수 있죠. 나니 궁극기는 보통 뒤로 빠져서 쓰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속도가 느려지면 상대방한테 도착하기도 전에 터져버리니 가까운 벽 부수는 용도 아니면 쓰기 힘들겠네요. 두 번째 버그는 미코 궁극기 버그입니다. 기존 미코 궁극기는 지형지물 상관없이 방향키를 이용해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패치로 벽을 만나면 그냥 통과하는 게 아닌 가로막히게 되었습니다. 심각한 버그이기 때문에 빠른 수정이 필요해 보이네요. 그리고 미코는 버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낮은 확률로 궁극기 사용 직후 일정 시간 동안 경직이 걸리면서 안 움직여져요. 이건 업데이트 이전에도 있었던 버그죠. 저도 정확한 발동 조건을 몰라서 아시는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버그는 대시기 관련 버그입니다. 현재 버그가 있는 brawler들은 카제, 클랜시, 레리로리인데요. 카제는 두 번째 가젯 중에서도 닌자 모드에서 게이샤 모드로 변환 시 벽을 타면서 위치가 바뀌게 되고요. 클랜시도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하면 카제처럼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레리로리도 두 번째 가젯을 사용하면 둘의 위치가 물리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원래 레리로리는 벽을 끼고 있으면 서로 벽에 붙는 판정을 가지게 되는데 이것도 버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죠. 참고로 이 버그는 악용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카제가 사용했을 때 악용 가능성이 높은데요. 잼그랩에서 gem을 먹은 다음 대쉬를 쓰면서 살아나올 수 있어 악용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대신 이렇게 재밌는 것도 할 수 있는데요. 미로를 만들고 가젯을 사용하면 됩니다. 네 번째 버그는 키트 하이퍼차지 버그입니다. 현재 키트 하이퍼차지에는 총 두 가지 버그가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하이퍼차지 궁극기 데미지 추가입니다. 원래 키트의 하이퍼차지 궁극기에는 데미지가 없어야 정상인데 이번 업데이트로 데미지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버그는 좀 생소한데요. 키트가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아군에게 사용하면 하이퍼차지 능력에 붙어있는 사거리 증가가 이상하게 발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타가 포물선을 그리는 게 아닌 직선으로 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게임에 큰 영향을 주는 버그들이니 빠른 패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다섯 번째 버그는 콜트 스타파워 버그입니다. 이 버그는 정말 심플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게임 시작 전에 콜트 첫 번째 스타파워를 고르고 게임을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짜잔! 스타파워가 발동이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단순하게 스타파워가 사라졌어요. 두 번째 스타파워와 비교해보면 역시 이동 속도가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타파워 버그를 이야기하다 보니까 스타파워가 발동되지 않는 brawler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칼입니다. 칼의 첫 번째 스타파워는 곡괭이가 날아가고 돌아오는 속도가 10% 빨라져야 정상인데요. 하지만 두 번째 스타파워와 비교해보면 이동 속도가 똑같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버그는 1년 넘게 있었던 버그라 아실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여섯 번째 버그는 브롤볼 trick shot 버그입니다. trick shot이라고 하면 좀 애매하고 벽 부수고 슛을 넣는 콤보 기술들이 모두 막힌 상황입니다. 원래는 벽을 부수면서 슛을 넣으면 그냥 공이 들어가야 정상이지만 지금은 벽이 바로 사라지는 판정이 아니라 가상의 투명벽이 생겨 튕겨나옵니다. 대표적으로 셸리 궁극기 평타를 이용해 벽을 부수면서 슛을 넣거나 브록 가젯 평타를 이용해 벽 부수고 슛 넣기, 이런 것들이 모두 막혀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신 벽을 부수고 시간이 약간 지나면 슛을 넣을 수 있습니다. 브롤볼 버그를 이야기하니 몇 달 전부터 있었던 공버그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몇 달 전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브롤볼 관련 버그 두 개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 버그는 공을 차는 방향이 실제 에임과 다소 다른 버그가 있었는데 다행히 이 버그는 이번 업데이트로 수정되었고요. 두 번째 버그는 공이 시야 밖에 있을 때 특정 상황에서 시야 제공을 안 해주는 그런 버그가 있습니다. 이 버그는 아직 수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브롤볼 공버그는 팀 큐를 하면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데 랜덤 큐를 하는 상황이라면 공 위치를 몰라 동선이 길어지면서 손해를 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버그입니다. 일곱 번째 버그는 쉐이드 버그입니다. 일단 쉐이드는 버그가 좀 많은데요. 쉐이드의 하이퍼차지 충전량을 보면 2에서 2.5로 너프되었는데 2로 다시 버프된 모습입니다. 잠수함 패치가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쉐이드는 하이퍼차지 순환이 너무 빨라 1 티어 자리에 올랐고 그래서 너프된 brawler라 이게 잠수함 패치면 더 문제입니다. 차라리 버그라고 단정 짓는 게 나을 겁니다. 그리고 쉐이드는 두 종류의 가젯 버그가 있습니다. 쉐이드 가젯 버그는 출시 당시에도 있었고 놀랍게도 가젯 버그 수정을 한다고 공식적으로 패치 노트에도 올라왔는데요. 사실 완벽하게 수정한 게 아닌 사용하기 좀 더 까다롭도록 바뀌었습니다. 첫 번째 쉐이드 가젯 버그는 궁극기 없이 사용하는 버그입니다. 쉐이드가 평타를 사용하고 쉐이드의 팔이 뒤에서 멈추기 직전 이 타이밍에 가젯을 사용해준다면 가젯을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타이밍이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지만 성공했을 때 초반에 약한 쉐이드의 단점을 보완하는 말도 안 되는 사기 버그입니다. 두 번째 쉐이드 가젯 버그는 궁극기를 이용하는 버그입니다. 평타 직전에 가젯을 쓰고 평타가 나가는 타이밍에 궁극기 평타를 쓰면 가젯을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버그와 두 번째 버그를 연계해 가젯을 이론상 세 번 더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연습하기 귀찮으니 넷네 유튜브를 보세요. 그 사람은 세 번 쓸 줄 압니다. 아무튼 쉐이드는 이중 가젯 버그 두 개에 하이퍼차지 순환까지 버그가 생겼기 때문에 안 쓰면 호구 소리 들을 만큼 사기가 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버그는 안젤로 하차공 버그입니다. 안젤로는 이번 시즌 버그 수정을 받았는데요. 바로 안젤로가 죽은 후에 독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았던 버그가 있었는데 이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버그가 생겼는데요. 매우 단순한 버그입니다. 안젤로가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쓰고 풀 차징하면 일정 확률로 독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하지만 독 데미지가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어서 정확한 기준을 잘 모르겠습니다. 아홉 번째 버그는 인게임 버그는 아닙니다. 바로 경쟁전 스타드롭 버그인데요. 경쟁전 스타드롭을 깔 때 확률적으로 1보석이 나오는 버그입니다. 사실 다른 분들은 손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블링이 필요 없는 사람이라 오히려 이득인 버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 까보도록 할게요.
쓸모없는 블링이랑 XP doubler는 덜 나오고 보석을 무려 7개나 이득 봤으니 좋은 버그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 생긴 버그들을 알아봤는데요. 이것들 말고도 첫 궁극기 이펙트와 사운드가 사라지는 버그도 있었고 솔로 showdown을 할 때 전투카드가 흐려지는 다양한 UI 버그가 있었지만 이것들은 게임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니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중간에 업데이트 전에도 있었던 버그들을 소개했는데 아직 전부 소개하지 않았거든요. 나머지 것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버그들은 모두 한 달 이상 된 버그입니다. 우선 루미의 철퇴 버그인데요. 코델리우스의 진실의 방에서 나오기 직전 철퇴를 사용하면 회수할 수 없는 버그입니다. 이 버그를 해결하려면 루미가 죽고 다시 리스폰되는 방법밖에 없어 매우 심각한 버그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 버그는 찰리 이가젯 버그인데요. 미코 경직 버그와 비슷합니다. 찰리 이가젯을 사용하고 일정 확률로 짧은 시간 동안 경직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요. 이 버그가 치명적인 이유는 미코보다 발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참고로 이 버그는 찰리 출시 때부터 계속 존재했던 버그입니다. 출시 때부터 존재한 버그라고 하면 주주 버그도 정말 유명한데요. 주주의 물속성 평타를 가장자리로 맞히면 둔화가 적용되지 않는 버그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 시즌 하차 나와서 그런지 드디어 패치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버그는 진짜 심각한 버그인데요. 무려 6개월이 넘었으나 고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스키크에게 있는 치명적인 버그인데요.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버그를 알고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 저밖에 없다는 겁니다. 원래 스키크는 들어가서 모션이 나올 때 이런 식으로 모션이 나와야 하는데요. 하지만 지금 들어가서 스키크 모션을 보면 살짝 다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혀가 기존보다 내려간 심각한 버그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업데이트 후 생긴 버그와 함께 기존에 있었던 심각한 버그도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식 유튜버면서 버그를 알려주는 게 맞냐? 물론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결국 버그를 쓰는 또는 당하는 사람은 한 명이지만 피해를 보는 사람은 3대3 기준 최소 1명에서 최대 6명이죠. 가해자보다 피해자가 무조건 더 많으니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사전에 방지하는 영상이기도 하고요. 오히려 공식 유튜버가 버그를 알리면서 빠른 패치가 필요하다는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게 진짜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가장 큰 잘못은 버그를 장시간 방치하는 게임사이고 저는 빠른 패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